어느 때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말씀하지 않는가? 지금도 역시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더 새롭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2절이죠. 2절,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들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걸 그걸 외치라는 거예요. 그거를 외치라. 그러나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하나님이 찾을 수 없는 곳으로 도망하기로 작정합니다. 결단을 합니다. 요나가 왜 이렇게 했을까? 지난주에 말씀 우리 같이 나눈 것처럼 영적으로 침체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침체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도 그 말씀을 실행할 능력이 없어요. 그 말씀을 또 행할 또 마음도 없어요. 듣기는 들었지만 순종할 수가 없어요. 이처럼 아무리 그러면 요나는 어떤 사람인가? 태어날 때부터 아니 조상 때대로 하나님 믿는 백성이에요. 하나님 믿는 백성이에요. 자신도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받아서 선지자로 부름받은 백성이에요. 선지자로 오랫동안 그렇게 사역했던 정말 귀한 사역자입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하나님을 섬기고 오랫동안 그렇게 해도 영적으로 침체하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순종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마음도 없어요. 그것처럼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를 오래 믿는다 해도 영적으로 침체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들었다 할지라도 순종할 수가 없어요. 요나처럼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저와 여러분 예외가 없어요. 누구나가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요나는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어디론가 도망하기로 작정했죠. 도망자의 본능이 뭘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도망할 때 어떻게 도망합니까? 제가 어렸을 때에, 아주 어렸을 때에 저희 이 고향에서 초등학교까지 이렇게 가는 데에 한 15리가 됐어요. 그래서 늘 이렇게 걸어 다녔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까지 그렇게 했습니다. 걸어 다녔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좋았어요. 좋았고, 그리고 또 이제 평택이니까, 평택 평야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가을이면은 가을거지 다 하고 볏짚을 쭉 이렇게 세우고, 어떤 때는 볏짚을 아주 크게 산만하게 이렇게 세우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그랬어요. 뭐냐면 한겨울에 너무 추워서 저 혼자는 아니고 같이 교회 갔다가 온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하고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서 그 볏짚 그걸 좀 빼가지고 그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게 큰 산만한 그. 그래도 춥더라고요. 근데 어디에서 불씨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걸 가져다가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아니, 하다가 그 전체가 불이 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멀리서 어른이라는 분이 막 쫓아오는데 두 방향으로 이제 도망갑니다. 저는 어디로 도망가냐면 저희 고향인 대로 열심히 돌아간 거예요. 막 도망가고 제 친구는 반대쪽으로 막 도망가고. 그런데 그 어르신이 저만 쫓아오는 거예요. 막 도망가고 도망가고 게다가 어느 집으로 푹 들어갔어요. <laughs> 들어가니까 그 집도 난리가 아닌 거 아니에요. 이놈이 누구야? 그러니까 아유, 아유 이렇게 해가지고 숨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내가 어디에 숨은지 모르고 막 가는 거야. 그분이 이제 사라지고서 저기 몰라 빠져나와서 집으로 간 적이 있어요. 지금도 그게 아주 생생해요. 한겨울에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도망자의 본능은 뭘까요? 멀리 도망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laughs> 잡히지 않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니느웨도 역시 본능에 충실했죠. <laughs> 본능에 충실해서 기왕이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기 때문에 멀리 도망가려고 합니다. 멀리 가장 좋은 곳이 어딜까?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스일 거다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요나가요? 요나. 요나가 다시스로 이렇게 도망가기로 작정하죠. 다시스로 도망가기로 작정한 이유는 니느웨는 니느웨고 다시스는 정반대예요. 정반대에 있고, 니느웨라고 하는 것은 북동쪽에 위치한, 그리고 사망을 거쳐서 한참 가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거기까지 가야 돼요. 그런데 다시스라고 하는 곳은 어딜까? 정반대 서남쪽에 있어요. 서남쪽에. 그리고 또 바다를 건너야 돼요. 바다를 건너야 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요나가 서남쪽을 바라보고 그러면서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이제 욥바, 항구 도시 욥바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런데 거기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이렇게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마침, 자 보세요. 마침, 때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이렇게 돼 있어요. 때마침 욥바 항구에는 다시스로 곧 떠나는 배가 정박해 있고 막 떠나려고 합니다. 이토록 기쁜 일이 어디 있어요. 그제 도망가려고 했는데 마침 여러분은 어디에서 어디로 이렇게 가려고 하면 특히 배는 기다려야 하잖아요. 그 당시 지금은 뭐 시간적 타임이 정해져 있어서 그 미리 예약해서 이렇게 가면 되지만 지금도 어려운데 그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만약에 배가 없다고 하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루도 되고 이틀도 되고 며칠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태. 그런데 때마침 다시로 가는 막 출발하려고는 배가 있었던 거예요. 요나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일이 잘 풀려. 그죠? 일이 참 잘 풀리죠. 우연하게 일이 잘 풀리면 사람은 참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왠지 신비롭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요, 잘 들으세요. 이러한 우연의 일치를 참 좋아합니다. 가령 하나님 뜻을 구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연하게 제가 기도한 그것이 아주 신비롭게 이렇게 딱 나타날 때가 있고 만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글쎄, 마침 일이 수월하게 풀리기 위해서 이런 일도 있었어. 내가 그 일을, 그 어떠한 사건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꼭 어떤 사람이 필요했었는데 그 사람이 마침 온 거 아니야? 돈이 엄청 필요했었는데 마침 돈이 생기더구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연한 일치가 꼭 하나님의 뜻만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계획한 대로 모든 것들이 다 풀릴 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다 라는 것 아니다라는 거예요. 요나 입장에서 마침 그쪽으로 갈 배가 있었어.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기다리고 있지 뭐야. 이게 하나님의 응답 아니고 뭐야.
물론 하나님은 절묘하고 신비롭게 일하시기도 합니다. 당신 자신의 뜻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다른 방법으로 다가오시고 또 그 일을, 그 방법을 펼칠 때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기다리다 지쳐 낙심할 때까지, 포기할 때까지 당신의 뜻, 당신의 응답을 오래 감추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정말 시급한 기도인데 하나님은 침묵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연한 일치나 짜릿한 신비한 경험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그렇게 소망합니까? 그렇게 좀 해주세요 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할 것은, 자, 기도 제목이 분명히 있어요. 그걸 놓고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끝없이 합니다. 정말 험하잖아요. 정말 힘들잖아요. 세계가 지금 현재 아우성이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 오래 참고 오래 기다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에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렇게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이것이 믿는 사람의 삶이에요. 이렇게 요나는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마침내 만나죠. 때마침 만나죠. 그래서 뱃삭을 주고 배에 올라탑니다. 다시스로 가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스로 가는 그 배에는 오늘 제목처럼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누가 요나가 뱃삭을 지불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배에 올라타요. 3절 후반절이죠. 3절 후반절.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이처럼 수천 년이 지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요나가 탔던 그 배를 타고 지금도 여전히 다시스로 가는 그 배를 탄다라는 겁니다. 또는 다시스로 가는 배표를 구하기 위해 길게 줄을 지어서 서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요? 이 시대에 다시스로 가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일까요? 누가 지금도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있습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예요. 누가 이 시대에 여전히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가? 누가 지금도 여전히 다시스로 가는 그 배를 타기 위해서 그 표를 사기 위하여 줄을 서고 있는가? 마침내 표를 샀어요. 올라탔어요. 야, 됐다 하는 누가 그런가라는 거예요. 누가? 우리는 다시스라고 하는 곳이 정확히 어느 곳에 있는지 모릅니다. 물론 스페인의 항구 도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다시스가 얼마나 화려한 도시인지, 얼마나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지, 얼마나 문명이 발달된 도시였는지 조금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스가 무엇을 의미하는가라는 겁니다. 다시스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 위해 선택한 도시입니다. 그러므로 다시스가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에요. 다시스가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에요. 그게 다시스예요. 그러므로 지금도 다시스로 가고 있는 사람들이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뜻을 거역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요나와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다시스로 가는 사람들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요즘 시대에 구체적으로 누가 다시스로 가는 사람들일까라는 거예요. 누가 구체적으로 다시스로 가는 사람들일까?
한마디로 표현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시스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현재 니느웨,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임박한 심판과 종말을 눈앞에 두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를 구원하길 그렇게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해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급히 서둘러 달려가서 니느웨에 달려가서 외쳐야 됩니다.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을 외쳐야 됩니다. 그런데 요나는 그러질 않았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비밀을 갖고 있는, 아니 담고 있는 요나는 그것을 자기 가슴에 묻어두고 다시스로 떠나갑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이 시대를 이렇게 요나 시대하고 비교한다고 하면 이 시대의 악독은 어느 정도일까라는 겁니다. 니느웨 시대 때 니느웨의 그 도시만 악독한가? 지금 이 시대는 악독하지 않은가? 만만치 않습니다. 아니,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 심판 앞에 있다는 결과입니다. 마치 요나 시대의 니느웨처럼 이 세상은 언젠가, 어느 땐가, 언제도 오늘이건 내일이든 심판받아도 쌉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도 쌉니다. 노아의 시대처럼 이 시대는 언젠가 반드시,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임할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의지이고요. 그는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진멸하길 원치 않으십니다. 요나의 때와 마찬가지로 심판 앞에 있는 악독이 당신의 그 앞까지 차올라 있는데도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할 유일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누구에게요? 요나에게요. 이 시대의 요나에게. 누구에게요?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요. 누구에게요? 이 시대의 교회에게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그 해답을, 구원할 그 해답을 정부기관이나 관공서나 그리고 교육기관이나 대학이나 그 어디에 그 비밀을 넘겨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당신 몸된 그 교회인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을 넘겨주셨습니다. 요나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게 그것을 넘겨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땅의 교회는, 그렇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어나 가서 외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을 향해 외친 것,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해야 내기 위해서, 아니 주변의 이웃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냥 내 가족, 내 식구들 그래도 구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회개하라. 심판과 멸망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진노가 가까웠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런데 교회는, 그런데 우리는 다시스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유와 변명을 늘어놓고 말입니다. 니느웨로 갈 사람이 없어. 니느웨로 보낼 사람이 없어. 니느웨까지 갈 예산이 책정되어 있질 않아. 그것보다 더 시급한 것이 있어. 그것을 해결해야 돼. 교회들은요, 그리고 우리들은 이렇게 말하면서 욥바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가는 표를 사기 위해 길게 줄을 섭니다. 그리고 삯을 지불하고 지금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어떠한 이유, 어떠한 변명을 늘어놓는다 할지라도 교회나 요나나 니느웨로 가지 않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들에게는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니느웨 사람들이 죽건 말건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행한 꼬라지를 보니 멸망당해도 싸. 아니, 진노를 받아야 돼. 이렇게 하면서 온갖 비방과 조롱과 심지어 이름까지 붙여가면서 그렇게 입에 거품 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존재야. 여러분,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그들이 보이질 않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 말을 해도 입은 무성하지만, 사랑 이야기는 참 많이 하지만 실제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도록 그들을 끌어안고 부르짖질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슴이 찢어지도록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가슴이 찢어지도록 내 이웃을, 내 형제를, 내 자녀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응답이 되나 안 되나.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탄 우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다고 하면 하나님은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라고 한다고 하면 당연히 십자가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한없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먼저 이 세상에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그 사랑과 관심의 표현으로 이 세상을 살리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대신 죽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스가 아닌 니느웨로 가십니다. 그 큰 사랑, 그 큰 마음, 그 큰 은혜를 담고 묵묵히 니느웨를 향해서 걸어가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길을 걷고 계십니까? 어느 배를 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목적지가 도대체 어디입니까? 말씀 맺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은 무관심한 사람이고요. 그 사람의 목적지는 궁극적으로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입니다. 사랑이 없는 사람은 입으로 아무리 니느웨 이야기해도 결국 다시스가 최종 목적지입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다시스로 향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사람들을 대신해서 처참하게 죽는 그 길로 가셨습니다. 시대가 갈수록 사람들은 왜? 라고 묻습니다. 거세게 항의하고 사랑하지 않을 이유, 순종하지 않을 이유를 정신없이 정신없이 늘어놓습니다. 사랑할 이유가 있어야 사랑하죠. 아니, 그들이 사랑받을 존재입니까? 그들은 저주받아 마땅한 존재이죠. 아니, 그들과는 상종하기도 싫어요. 아니, 나만 잘 되면 되고요. 내 편이면 되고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게 기독교인이에요? 여러분, 사랑은요, 순종은 왜가 아니고 예입니다.
생각이 있고 경험이 있고 주장할 것이 있는 사람이 예라고 대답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만이 소유할 수 있는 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니느웨로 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스로 가지 않고 우리에게 오신, 니느웨인 우리에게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은 2025년도 중반이 지났습니다. 요나 시대처럼 악독이 가득한 이 시대에 여러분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말대로 양같이 그릇 행하고 각기 제 길로 가게 분주하십니까? 혹시 다시스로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다시스로 가던 길을 멈추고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 니느웨로 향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입니다. 기도합시다.